글로벌 leading 제조기업들은 제조혁신의 일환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도입을 통한 스마트 팩토리의 성공적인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티라유텍은 국내 유일의 스마트 제조, 물류, end-to-end 솔루션을 제공하는 total ICT 기업으로 전 세계 제조기업들이 직면한 생산 효율성의 저하, 품질 관리의 어려움, 수요 변동에 따른 대응 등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기업의 제조 경쟁력을 확보합니다. 고객을 위한 최적, 최상의 솔루션을 제안하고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시장 경쟁력을 갖기 위한 스마트 팩토리 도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티라유텍의 산업별 다양한 reference와 우수한 기술력으로 제조 현장의 공정 최적화 및 생산성의 향상, 품질 향상을 이끌어내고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의 도입으로 공정 이상 감지를 통한 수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산업별 특화된 노하우와 티라유텍의 독자적인 IT 기술을 바탕으로 단순한 기술 제공을 넘어 고객의 업무 개선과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 관점에서 접근하여 제조 현장의 생산, 품질, 설비, 자재 관리 및 물류 자동화를 비롯한 전반적인 운영에 필요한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티라유텍의 기술력이 집약된 공급망 관리, 생산관리 및 설비 자동화, 중소형 제조 운영 관리, 물류 Robot, 빅데이터 분석, 통합관제 솔루션은 고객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total solution을 제공합니다. 티라유텍은 사 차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기업으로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 제조 산업에서의 축적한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유통 및 물류 산업의 smart logistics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티라유텍은 시대의 흐름을 선도하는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의 글로벌 리더, 티라유텍.